다음 중 수치가 높을수록 시멘트의 응결 속도가 빨라지는 인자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온도가 높을수록 시멘트의 응결 속도가 빨라지고 습도가 낮을수록 응결 속도가 빨라지는 인자이기 때문에 2번이 정답이 되며, 분말도나 알루미네이트의 비율이 높을수록 응결 속도가 빨라지는 인자에 해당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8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로 시멘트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일반적으로 고로 시멘트는 해수에 대한 저항성이 크기 때문에 1번이 정답이 된다 볼 수 있겠고, 초기 강도는 작으나 장기 강도가 큰 특징이 있으며 잠재 수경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 수화 열량이 적어서 매스 콘크리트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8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용 강재의 재료시험 항목에서 일반적으로 제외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압축 강도 시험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건설용 강재 재료시험 항목으로서는 인장 강도 시험, 그 다음에 굽힘성 시험, 그 다음에 연신율 시험이 있고 추가적으로 항복 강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이 되겠죠. 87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미장재료의 구성 재료 중 경화되어 바른벽에 필요한 강도를 발휘시키기 위한 재료로서 바른벽의 기본 소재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합재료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91번 문제입니다. 전기 절연성, 내열성이 우수하며 특히 내약품성이 뛰어나며 유리섬유로 보강하여 강화 플라스틱의 제조에 사용되는 합성 수지는 무엇이냐면 불포화 폴리에테르 수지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무엇이 있냐면 멜라민 수지나 페놀 수지, 그 다음에 불포화 폴리에스테르 수지는 열 경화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염화비닐 수지는 열 가소성이 되겠습니다. 열 가소성과 열 경화성을 묻는 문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때마다 어떤 것이 열 경화성인지 어떤 것이 열 가소성인지 구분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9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석을 이루고 있는 조암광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감섬석, 휘석은 검정색을 띠고 있으며 방해석은 산에 쉽게 용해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또한 흑운모는 백운모에 비해서 안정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석영은 산과 알칼리의 저항성이 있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이 4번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94번 문제입니다. 소석회의 모래, 해초풀, 여물 등을 혼합하여 바르는 미장재료로서 목조바탕과 콘크리트 블록 및 벽돌 바탕 등에 사용되는 것은 바로 회반죽에 대한 특성이 되겠습니다. 97번 문제입니다. 소지의 질에 의한 타일의 구분에서 흡수율이 가장 낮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해당 보기에서 가장 높은 흡수율을 갖고 있는 것은 토기질 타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도기질 타일, 세 번째로는 석회질 타일이 되며 이 중에서 가장 흡수율이 낮은 것은 자기질 타일이 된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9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열가소성 수지가 아닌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염화비닐 수지, 그 다음에 아크릴 수지, 폴리에틸렌 수지는 뭐가 된다? 열가소성 수지가 되며 폴리에테르 수지가 바로 열경화성 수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열경화성 수지에는 무엇이 있냐면 페놀 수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소 수지, 그 다음에 멜라민 수지, 그 다음에 에폭시 수지, 그 다음에 규소 수지 등이 있다라는 걸 따로 정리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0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재의 물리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일반적으로 목재의 섬유 방향의 강도는 인장, 압축, 전단순이 되겠으며 목재의 기건 상태에서의 함수율은 대략적으로 15% 정도이기 때문에 13에서 17% 정도이다가 맞는 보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3번 보통 사용 상태에서 목재의 흡수 팽창은 열팽창에 비해 영향이 적다라고 했는데 보통 사용 상태에서는 열팽창에 비해 영향이 적다가 아니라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목재의 화재의 연화 온도는 260도 정도가 된다. 맞는 보기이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된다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